텔레비전을 바르게 시청해요. 텔레비전에서 볼 수 있는 프로그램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누리뉴스입니다. 눈이 펑펑 내린 오늘 많은 아이들이 거리에서 재미있는 놀이를 즐겼다고 합니다. 어떤 놀이를 즐겼는지 알아보시죠. 이렇게 뉴스를 통해 나라 소식과 중요한 소식을 알 수 있어요.
내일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에서는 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 우산을 챙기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충청지방에는 맑은 날씨가, 경상도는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날씨였습니다. 이렇게 일기예보를 통해 오늘과 내일의 날씨를 알 수 있고 날씨에 맞춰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알 수 있어요. 다큐멘터리 채널을 통해 자연의 세계와 동물의 세계를 알 수 있어요. 광고에서는 새로운 물건이나 여러 가지 정보를 소개해줘요. 드라마 프로그램을 통해서 옛날에 있었던 일들과 오늘날의 다양한 삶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만화 프로그램에서는 우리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이 나와서 재미있게 볼 수 있어요. 음악 채널에서는 다양한 음악이나 춤을 볼 수 있어요. 스포츠 프로그램에서는 여러 가지 경기 규칙을 익히고 좋아하는 팀을 응원할 수 있어요. 친구가 텔레비전을 보다가 궁금해진 게 있대요. 텔레비전을 보다 보면 동그라미 안에 여러 가지 숫자가 적혀 있었거든요. 이 숫자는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? 이 표시에는 어린이를 포함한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어요. 이 표시에는 칠 세 미만의 어린이에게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어 부모님의 시청 지도가 필요해요. 이 표시에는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에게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부모님의 시청 지도가 필요해요. 이 표시에는 십오 세 미만의 어린이에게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부모님의 시청 지도가 필요해요.
이 표시에는 십구 세 미만의 청소년이 시청하기가 부적절하여 시청을 제한할 필요가 있어요. 텔레비전을 바르게 시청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들어보고 지킬 수 있도록 약속해주세요. 약속 하나. 텔레비전을 부모님과 함께 봐요. 약속 둘. 텔레비전 프로그램은 부모님과 이야기해서 내가 볼 수 있는 것을 정한 후 봐요. 약속 셋. 바른 자세로 앉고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빛이나 전자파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요. 약속 넷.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정해진 시간 동안만 봐요.